다음 상담은 문자로 가볼게요. 이육이칠 님이 보내주신 유나이티드 제약입니다. 매수가는 팔만 팔천 원에 비중은 사십 퍼센트. 아이고, 비중 많으세요. 유나이티드 제약도 과연 신풍제약처럼 다시 한번 반등 찍고 올라갈 수 있을지 궁금하신 것 같은데 오늘 좀 많이 떨어졌네요. 음.
아, 유나이티드 제약처럼 코로나 치료제, 백신 이런 기업들은 예측 자체가 불가능하고요.
네. 음.
음, 지금 뭐 많이 올랐어요. 삼만 원에서 치료제 이슈 받고 올라가는데 지금 국내외에서 오늘 셀트리온도 이제 치료제를 해서 식약처에서 이, 삼 상 승인을 받았지요. 아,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아, 주식은 이렇게 꿈을 먹고 자라지만 그 꿈이 실현된 게 현실적 기반이 있는 기반이 있고 그냥 수급으로 계속 꿈을 키워가는 게 있는데 사실 코로제, 코로나 치료제나 백신은 올해 내에 어떤 기업이든지 나올 확률이 많아요. 그러면 어떤 기업이든지 치료제와 백신이 나오면 그 꿈을 키워왔던 대다수의 제약회사들은 아, 후순위이기 때문에 밀립니다. Winner takes all이 될 확률이 많아요. 그러니까 리스크가 대단히 클 수 있다는 거죠. 그걸 염두에 두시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유나이티드 제약이 오를지 내릴지는 제 능력 밖입니다. 아, 저는 알 수가 없어요. 다만 시장 분위기에서 지금 많이 올라서 지금 몇 개월 동안 올랐는데 아, 그 부분은 아, 조금 경계할 위치에 와 있다. 그렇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음.